책 읽어주는 미주놀, 테슬라의 폭발적 성장 시나리오 미국 편입니다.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와 함께 미국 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해 경제 부양 조치로 인해 큰 활력을 얻고 있다. 초기 단계에서는 중국이나 유럽 시장과 비교할 때 전기차에 대한 수요나 친환경 의식보다는 테슬라의 혁신적인 기술과 접근 방식을 선호하는 얼리 어답터들이 주된 구매 계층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미국의 연방정부 및 주정부들이 자동차 기업에 대한 엄격한 규제를 실시하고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 보조금을 제공함으로써 미국의 전기차 시장은 매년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그러나 미국 역시 유럽처럼 경제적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금리 상승을 겪으면서 소비자들의 구매 능력이 약화되었다. 이 같은 현상은 전기차 시장에도 부정 영향을 미치고 있다. 또한 미국에서는 이십사 년 십일월 대통령 선거 결과에 따라 전기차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다. 바이든 현 정부의 친환경차 정책에 반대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백악관을 탈환하면 취임 첫날 아이알에이를 폐지하겠다고 공언했다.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미국 전기차 시장은 일대 분기점을 맞이할 전망이다. 이십삼 년 미국 내에서 순수 전기차의 판매량은 백십육만 대에 달했다. 이십일 년 대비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성장한 미국 전기차의 이십이 년 판매량은 약 팔십만 대 수준이었다. 이십삼 년 미국 전기차 시장은 이십이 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증가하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비록 미국의 전기차 판매량이 유럽이나 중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을지라도 이것이 전기차 산업의 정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순수 전기차의 시작, 시장 점유율이 중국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반면에 미국은 약 팔 퍼센트 수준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전기차 시장 또한 매년 성장을 멈추지 않고 있다. 물론 미국도 유럽에서처럼 경기 침체와 금리 인상이 소비자들의 구매력을 약화시키고 있다. 전기차에 대한 가격 접근성 문제와 충전 인프라, 비용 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이다. 특히 미국 시장은 유럽보다 가격 경쟁력 있는 전기차 모델의 공급이 제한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정부 정책의 변동 가능성도 크다. 앞서 대선 결과에 따라 시장 상황이 바뀔 수 있다고 했지만 바이든과 트럼프 양쪽 모두 중국 견제에 있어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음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미국 북미 지역에서 생산된 배터리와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원함으로써 북미 지역의 상대적으로 높은 인건비와 재료비로 인해 전기차의 제조 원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따라서 자동차 제조사들은 손익분기점 악화를 감수하면서까지 가격을 낮춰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이미 여러 업체들이 테슬라의 가격 인하 조치에 맞서 미국 시장에서 판매 촉진을 위한 인센티브를 확대하고 있으나 이런 추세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 또한 유럽과 달리 미국 소비자의 친환경 의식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경제적 메리트 없이는 얼리 어답터 시장에서 넓은 소비자 범위로 넘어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반면 테슬라는 앞서 이 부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자사 전기차 모델의 상품성 개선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에서도 혁신을 달성하여 공급 능력과 원가 경쟁력 모두를 강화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테슬라가 모든 브랜드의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자사의 충전차, 충전기인 슈퍼차저 개방을 결정함으로써 전기차 충전 인프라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도 예상이 된다. 이는 다양한 제조업체의 전기차 사용자들에게 큰 혜택을 가져올 것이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완속 충전과 가정용 충전시설의 추가 확충이 여전히 요구되고 있다. 정부로부터 일정 부분 지원을 받긴 하지만 충전시설은 전기차가 많이 판매된 미국 서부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현대 기아를 포함해 비엠더블유, 벤츠, 지엠, 스텔란티스, 혼다는 고객들이 어려움 없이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도록 돕는 목적으로 충전 네트워크 공유에 관한 협약을 체결하였다. 이 같은 합작은 앞으로 전기차 사용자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산업 내 협력의 중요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자, 미국 내 전기차 산업의 현황을 지금 제가 읽어드렸고요. 내일은 이제 동남아시아 편으로 넘어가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지 않습니까? 지금 테슬라가 과연 음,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방금 읽어드렸던 것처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되게 되면 아이알에이 감축법을 없애버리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건 테슬라한테는 악재지요. 하지만 지금 일론 머스크는 적극적으로 테슬라, 아니 트럼프 편에, 트럼프죠. 트럼프 편에 서가지고 오늘도 엄청난 도네이션을 했다고 나오는데, 그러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되는 것, 테슬라한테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반면에 그러면 해리스 부통령이 당선이 되는 것, 테슬라한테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이제 조금 지나면 결과가 나옵니다. 고맙습니다.